안녕하십니까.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. 107회 총회가 열리기 전 106회 총회 총회장 서기, 회의록 서기에 대해서 조사처리위원회를 구성하자. 그런 헌의가 올라갈 때 사무총장이었던 이은철 목사와 중진 목사들이 이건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 총회 어떻게 되냐, 참 어떻게든지 취하자. 그래서 헌의안이 취하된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분들이 결국은 선거관리위원장, 서기, 심의분과위원장 이렇게 요직을 차지한 선관위가 출발했을 때 저는 예언했습니다. 전년도 선거는 후보들이 문제가 될 것이 아니다. 선관위원들을 지켜봐라. 왜냐? 저들은 임원으로 있을 때 여러 가지 불법적인 일들을 많이 저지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선관위원이 됐다. 그것은 완전히 칼자루를 쥐어준 거나 마찬가지니까 틀림없이 반드시 그들은 일을 저지를 것이다. 그랬습니다. 선관위 그 모임이 있을 때 마포 가든에 모인다. 그래서 저희들이 한번 가봤습니다. 거기서 심의분과 위원장을 만났습니다. 법대로 하는가 물어봤을 때, 아, 그럼요. 법대로 합니다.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없어졌어요. 마포 가든에 다음날 모인다고 했다지만 종적을 알 수 없었습니다. 이상하다. 우리 기자들이 달려들어서 돈을 달라고 합니까? 뭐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? 아무런 소리도 안 하는데 피해 다닙니다. 이상하다. 그런데 희한한 것은 후보의 적격성을 발표할 추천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정견 발표하던 날 가서야 장로 부총장 후보 이복 장로의 탈락을 발표하는 겁니다. 그동안 우린 이복 장로의 그 후보 추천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가 하고 봤습니다만은 그날 탈락이 됐다. 그동안 전화를 해도 안 받고 문자를 넣어도 답이 없고 그냥 몸부림을 치며 쫓아다니던 이복 장로 망연 자식, 이거 어떻게 된 건가? 알고 보니까 1,000만 원 봉투 사건이 벌어졌다는 거예요. 1,000만 원이라는 돈을 주홍동 장로가 이종철 목사에게 전달을 했는데 이 돈이 이복 장로에서 나온 돈이기 때문에 이복 장로는 후보 자격이 없다. 그렇죠? 우리 총회 선거관리 규정에 돈을 쓰면 안 된다 하는 규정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금품 선거를 하면 공식적으로는 안 된다 하는 거는 뭐 일반 상식이죠. 어느 선거에도 마찬가지. 그런데 그러면 돈이 들어온 시점이 언제냐? 발표된 날로부터 12일 전에 돈이 들어왔다. 그럼 돈이 들어왔으면 이 돈을 빨리 발표를 해서 불법 선거자금을 줬으니까 이 사람은 안 된다. 그리고 발표하고 탈락시켜버리고 그랬으면 간단하게 끝날 것을 선거관리위원장은 입 다물어라. 그리고 보관해라. 그리고는 열이틀 동안 아무런 조치도 없어요. 왜 그랬을까요? 왜 그런 지시를 했을까요? 여기 대해서 성남노회가 반발을 했고요. 총회에서 총회장이 108회 총회장 오정호 목사가 사과를 두 번이나 시켰습니다. 그리고 오정호 목사는 악순환의 고리를 끊자.
그리고 총회를 깔끔하게 출발시키기 위해서는 지난날은 다 덮자. 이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. 악순환을 고를 끊는데 덮는다. 그래서 우리가 항의를 했지. 근데 얼마 후에 총회에서 감사부에서 이 1,000만 원 돈봉투 사건에 대해서 진상조사에 들어갔습니다. 이거는 진상조사하기 전에 여론은 있잖아요. 모든 총대들은 희한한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보통 이 사건이 터지면 경찰서에서요. 사건 터지면 뭐부터 합니까? 전과 조회합니다. 전과. 지금까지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왔냐. 이게 왜냐하면 상습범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사기하는 사람은 사기, 강도하는 사람은 강도, 성추행하는 사람은 성추행. 계속 같은 일을 반복하기 때문에 여기서 선관위할 후보 이런 사람들이 혹시라도 과거가 아니면 그들에 대한 소문이라도 안 좋게 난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면 분명히 누군가는 이 일을 기획하고 진행하고 수습하려는 사항들을 우리는 눈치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상상을 합니다. 아, 이거는 이복장로다. 아니다. 이것은 이종철 목사의 뭔가 그 사람이 그 보통 사람이 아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이 뭔가 기획을 했을 것이고 그 사람이 진행하는 과정에서부터 이 들통이 난 것이고 뭔가 완전 범죄가 없다는 것처럼 어설프게 행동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다. 이 생각하고요. 그 주홍동장은 어떤 사람이냐? 그 사람도 좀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. 그래요? 그렇다면 이복장로 이 감사부에서 여러 가지 이 사건이 나왔으나 지난번 발표는 이종철과 주홍동의 작품을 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은 10년 동안 앞으로 총대권을 정지하는 그런 엄벌을 내야 된다. 그러나 아직까지 총회장은 더 조사해라 이렇게 지시를 내리고 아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럼 이복장로 돈이 아니네. 그렇다면 이복장로 돈을 줘야 할 거 아니냐. 그랬지만 총회장에서 장로들이 냈던 돈 4천만 원 등록금은 줄 수가 없다. 왜냐? 그 돈은 이복장로의 돈일 수도 있다 하는 의심을 총회장이 거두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.
꼭 그럴까요? 그러면 이렇게 엉거주춤한 상태에 놔둘 게 아니라 이것을 모두가 다 바랍니다. 사법에 의지해라. 수사하면 금방 나온다. 수사하면 지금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리바이라든가 그때의 상황이라든가 여러 가지 과정에서 선거관리위원장, 또 심의분과위원장, 또 선거관리위원들의 증언, 또 그 당시 맞붙었던 부총회장들의 증언, 당사자인 주홍동 장로의 증언, 이런 것들을 종합하게 되면 우리 수사권이 없는 우리 교단에서 어느 누가 이걸 밝혀내겠습니까? 하루속히 우리 총회장께서는 이 선거관리위원회 1,000만 원 게이트가 임기가 끝날 때까지 밀고 나갈 게 아니라 이걸 하루속히 사법에 의지해서 수사 의뢰하는 것이 정답이라는 것은 모든 총대들의 의견입니다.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